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마우스를 최근에 바꿨었잖아요. 이, 이걸로 마우스를 최근에 바꿨었는데 이번에 이제 젠지 아카데미 들리면서 제가 이거 래피드 트리거를 사용해봤단 말이에요. 근데 좋은 건 알고 있었거든요, 래피드 트리거가. 근데 이게 진짜 써보니까 그 체감이 약간 다시는 일반 키보드를 쓸 수 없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빠르게 래피드 트리거 주문했는데 오늘 왔다고 들어가지고 바로 켜봤는데, 자, 어우, 젠쓰리 그런 거 말고 이제 입문용으로 딱 하기 좋은 게임용이님이 추천한 레이븐 식스틴 에이 이걸 한번 써볼 건데, 와, 일단은 이게 가격이, 아니 가격이 너무 착하던데요? 래피드 트리거 기능은 거의 한 십만 원 중반대만 돼도 거의 착하다는 말을 듣는데, 와, 와 잠깐만, 아, 근데 이런 언박싱 할 때가 존나 좋다. 오호호호, 쉣. 과연, 와, 아니 실, 잠깐만, 홀리 쉣. 오호호호. 와, 기, 귀염인데, 귀염이? 귀여워, 키보드가 레알. 뭐냐? 자, 일단은 이렇게 다 세팅이 완벽히 됐고, 아니 레전드인 게, 아니 이게 거의 뭐냐, 그거 치고 괜찮은데? 아, 오만 원 치고 너무 좋은데 그냥? 연습장 한번 들어가 보자. 말이 안 됨. 와, 체감 봐 진짜. 와, 거의 조금만 누르고 있는데 움직여져. 영 점 일 밀리미터라 그런가요? 개빨리 움직이네? 아, 진짜 말 안 되긴 한다. 근데 아니 이거 끼고 못 올라가면 진짜 정상이 아닌데? 어, 브레이킹 개빠른데?
너무 쉽다니까.
야, 이거 맞냐? 아, 아, 내 속도를 주체를 못하겠어. 확 달라지게 보이죠, 님들?
잡았다.
아, 일단 무빙부터가 달라졌는데? 아, 진짜 엇박치는 게 아니라.
쓸모.
자, 아무튼 이렇게, 와, 아니, 야, 미쳤는데? 아, 이래서 사람들이 래피드, 래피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이 말이 안 되긴 하네, 그 브레이킹 속도가. 이게 만세인데도 이 만세를 그 보존할 수 있는 그게 되는 것 같아. 시대 많이 좋아졌다, 진짜로. 와, 말 안 된다.
C 조심해라 C.
시라치 조심.
아, 이거 다섯 명 다 한국인이네. 이거 C다.
바로 아 클럽 이랬다.
충전이 필요해.
뒤 하나 돌아. 아, 늦어 늦어 늦어.
사이트 하나. 사이트.
어, 연막 하나, 연막 연막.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렇게 안 해. 까비.
아!
아쉽냐?
까비.
다들 숨.
야, 근데 레피드 이거 존나 야무진데? 아니, 딱딱 걸리네, 브레이킹. 존나 이거 냄새 나는데, garage.
가라지, 가라지.
눈을 가려. 충전이 필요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준비 완료.
어우! 이겁니다. 아니, 보여주잖아. 어? 다르다고. 나는 그 보법이라는 게 다르다고, 보법. 야, 근데 이거 확실히 레피드 쓰니까 이게 그 사람이. 야, 야, 버텨봐. 나이스.
거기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소바 제트, 소바, 소바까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럴.
뭐야, 어딨노? 어딨노?
이게 어때?
아이, 쪼, 이거 쫄아서 안 나오네. 이거 맞냐? 와, 이걸 try를 안 해? Nice.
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쇼 제트. 제트 킬조이 둘 다.
우와.
적군이 한 명 남았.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Nice! Nice, nice! 아, B 온다, 이거.
A, R, B, B, B.
카운트다운 시작. 시야 차단. 이쪽에.
아, 칠십사 써봐. 헤븐 라인 여기. 애쇼 넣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빰드랍 빰드랍.
에,
조용 A 들어왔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이트인 A.
오, 쉣!
우와.
이겁니다. 얘들아, 이기자. 어? 나 삼, 삼백 점 가고 싶어.
하나 더.
네온까지, 네온까지.
제트인 제트인. 아, 네온인.
재장전 중.
네온창, 네온창. A 가는 거 조심하고.
네, 가겠다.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소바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똑똑해봐라.
아, 아, 궁 쓰지 말걸. 개 손해봤다.
아쉽냐?
아쉽다.
아니, 아니, 그, 아하.
앞쪽을 정찰한다.
눈을 가려.
쇼스파 쇼스파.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헤븐 하나. 헤븐 잡았고 헤븐 잡았고.
사이트 클, 사이트 클.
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나왔다. 백사.
됐다.
아,
백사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적군이 한 명
나이스.
Nice!
남았습니다.
다행이다.
설까지.
와.
팀 A 수비팀
다리.
아.
승리.
수고.
아, 이거 존나 할만했는데. 아. 야, 근데 확실히 래피드는 약간 느낌 있는데, 진짜? 개빨라, 그 브레이킹 거는 그게. 아, 제발. 아, 삼 층 빨리 찍자. 진짜, 한 번만.
잘 가. 좋았어. 볼 수 없을걸? 잘 가.
재장전 중.
눈을 가려주지.
씨티원, 씨티원.
Behind 아니야, 이러면? Nice. 와, 따 브레이킹 딱딱 빨리 빨빨 딱딱 빨빨 끌리노.
하동 그러다 적 처치 완료.
너무 야무진데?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개운하네.
Behind.
적군이 한 명 남았.
이런 거 몸샷으로 때려야 돼.
뒤에서 적 발견.
What? <laughs> 개웃기네?
낮잠이나 자라고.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이런
연막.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걸로 세 명째.
Nice. 어떤데 이거야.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치 완료.
이거나 먹어라.
아, 왜 이렇게 몸샷이 많냐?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 예? 잠깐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없을걸?
벌레 컷! 벌레 벌레 컷! 에이, 어, 아, 제트 백 퍼센트 cheater? Cheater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어.
어, 칠, 아, 팔십 퍼센트. I think B, I think B.
We have one thirty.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요런 느낌, 어? 사이트를 그냥 막아버리잖아. 아, 자꾸 소바는 치제트를 몇 번?
多分ね、ウルト、安全安全。
드론 간다. 적 표시 완료.
フォーフォーフォーフォーフォー。
미친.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내가 돌아왔다.
Maybe left sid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Just too strong. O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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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re you cheater?
Good double damage.
No, no, no. You are.
매치 포인트.
어디 한번 상대해볼 수 있으면 해보라고. 응? 아, 얘들아 진짜, 얘들아 진짜 중요한 라운드 진짜 했다 얘들아.
저리 비켜!
Mid mid smoke.
Two mid.
Me, careful.
처치 완료.
Oh, nice.
Nice cloud.
Nice. Enemy club has ult.
없을걸?
이거 육 대 삼이야 얘들아. 이론상 육 대 삼이다. 내가 안 나갈게 굳이.
One me, one me.
연막 투하.
Where's the where? Where? Holy shit, bro.
I think B.
대성공!
One more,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Nice!
Nice.
지지! 오!
수비팀 승리.
야, 키보드 키보드 개 좋아 진짜. Breaking 딱딱 걸린 거 봤어 제트 잡을 때? 와, 이십일 점 삼백 점. 와. This is me. I Y O U K A K A youkaka. 친추 뭐야? 어, 뭐야, 쟤 그 상대 그 제트 cheater라고 하네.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어, I'm Korean, I'm Korean. You no cheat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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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heater? No, no cheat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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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you so good aim.
You so good. I think you are cheater.
아, <laughs> 아, 근데 쟤 존나 잘한다.
You are so good.
나도 쟤 핵인 줄 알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약간 살짝 콩깍지 씌운, 씌, 씌, 씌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계속 우리 팀 애들이 cheater cheater 이러길래 제대로 된 샷, 진짜 잘 쏜 샷 한 번 맞잖아? 그러면 아, 쟤 cheater는 이렇게 된다니까 약간. 나도 약간 그게 세뇌가 된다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 잠시만요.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